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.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내용입니다. 사마리아 땅 정오의 햇볕이 머리를 내리쬐는 시간, 사람들이 물 기르러 오기엔 애매한 시간에 한 여인이 조심스럽게 우물가로 다가옵니다. 그녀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과 수군거림을 피하고 싶었습니다. 그런데 그날 우물에는 예상치 못한 사람이 앉아 있었습니다. 유대인 남자, 바로 예수님요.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서로 어울리지 않는 게 관습이었고, 게다가 남자가 여인에게 말을 거는 것도 그 시대엔 흔치 않는 일이었습니다. 그런데 예수님은 첫 마디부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물을 좀 주시겠어요? 그 여인의 머릿속에는 물음표가 몇 개나 떠올랐을 겁니다. 왜 나한테 말을 걸지? 게다가 물을 달라니? 그러다 예수님은 갑자기 물 이야기를 넘어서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. 여인은 순간 현실적인 계산을 하게 됩니다. 그 물을 마시면 매일 이 무거운 물동이 들고 오지 않아도 되잖아. 어, 이거 완전 꿀이네. 아마 저라도 네, 그 물 주세요 라고 했을 겁니다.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신 건 목마름을 해소하는 에이치 투 오가 아니라 심령 깊은 곳에서 솟아나는 생명의 샘이었습니다. 관계의 상처, 실패의 기억, 채워지지 않는 공허, 이 모든 목마름을 채우는 물, 그 물은 들고 다니는 항아리가 아니라 내 안에 자리 잡는 샘이었습니다. 이 사건에서 예수님은 우리 삶의 목마름이 단순히 필요한 것의 부족이 아니라 내 존재의 근원에서 흘러나오는 만족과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. 돈이 있어도, 인기가 있어도, 성취를 해도 다시 목마른 이유는 샘물이 아닌 물동이에 의존하기 때문이죠. 솔직히 저도 가끔 예수님, 그냥 제 인생 문제 한 번에 해결해 주시면 안 될까요? 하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예수님은 종종 문제를 없애기보다 그 문제를 버티는 힘의 근원을 주시는 쪽을 택하십니다. 마치 우물을 없애주는 대신 우물까지 매일 걸어갈 수 있는 힘과 그 길에서 만날 나를 선물하시는 것처럼요. 만약 지금도 삶이 목마르다고 느껴지신다면 예수님이 우물가에 앉아 기다리고 계신지도 모릅니다. 그분이 주는 물은 내 하루를 버티게 하는 한 모금이 아니라 내 인생 전체를 적시는 샘물이니까요.